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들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들은 수치의 감각을 잃고 자기들의 몸을 방탕에 내맡기고 탐욕을 부리며 모든 더러운 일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분에 관해서 듣고 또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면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서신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보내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상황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 내에서 하나님의 성도이면서도 이방 사람처럼, 그러니까 신앙생활하기 이전의 삶을 그대로 답습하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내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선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하는 이방 사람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사실 에베소 교회는요, 이방인들이 다수 포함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대다수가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방인들로 구성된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그럼 거기에 있는 이방인들 이야기를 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문자적인, 그러니까 육체적인 이방인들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이방인들을 지금 바울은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도, 신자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성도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신앙의 위선자들을 이방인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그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향해 비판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겉으로는 의로운 척하면서 실제로는 서로 자기들만 옳다고 주장하고 분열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렇게 의로운 척하면서 실질적으로는 더 세속적이고 가속, 가식적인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의 이러한 독선과 기독교의 위선을 기독교의 문제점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꼬집고 있습니다. 교회 역사 속에서 현대에만 국한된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아마 당시에도 비슷한 문제들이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 이들을 바울이 영적인 이방인이라고 지칭을 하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이방인들의 특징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허망한 생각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십팔 절에서 이 허망한 생각들에 대해서 풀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자기들 속의 무지와 마음의 완고함으로, 그러니까 세상적인 물질적 상식과 판단이 최고인 줄 알아서 이해력에서 어두워져 버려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버린 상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마음이 세상 생각과 인간적인 고집으로 강팍해지고 굳어져 버려서 하나님에 대한 영적 지혜와 그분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거부하는 돌과 같은 마음, 그래서 건조해져 버린 마음의 상태를 허망한 생각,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굳은 살이 생겨 버려서 이 굳은 살 때문에 소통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감각적이고 육감적이고 관능적이 되어서 세상의 행동과 세상의 물질에만 몰입하고 향락과 쾌락을 추구하는 삶의 방식을 따르게 되는 그러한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에서 당신들이 배우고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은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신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라고 분명하게 문제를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에 복음이 왜곡된 상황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만약 진정한 신앙인이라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자기 좋을 대로가 아니라, 자기 편하고 자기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야 하며 예수님의 가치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바울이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옛 사람과 새 사람을 비유합니다. 사실 이 비유는요, 세례의 영적 의미와 모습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비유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우리의 옛 자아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자아의 옷을 입자라고 하는 의미인데, 이 성경에서 나오는 이 벗다 그리고 입다라고 하는 헬라어 두 동사는요, 세례의 언어들입니다. 세례식에서만 사용되는 언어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자들은 세례를 위해서 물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들이 입고 있었던 옷을 벗었습니다. 과거 이교도들의 삶의 방식을 내버린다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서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신앙을 고백한 후에는 세례를 받고 물속에서 다시 나와서 새 옷을 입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세례를 우리가 sacrament라고 부르잖아요. 이 sacrament의 어원이 다음과 같습니다. 사실 로마 군대에는 황제 시저, 그러니까 케사르에게 충성을 서약하는 맹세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군인이 되기 위해서는 이 맹세의식을 반드시 했었어야 했습니다. 이 맹세의식이 sacramentum이었습니다. 교회가 이 sacramentum 용어를 차용하면서 세례의식을 부르는데 사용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은 사람은 세례와 함께 더 이상 일반 시민이 아니고 시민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군대의 군인이 되는 것입니다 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Sacramentum, 이걸 통해서 자신의 사복을 벗고 제복을 입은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인들이 세례를 통해서 서약을 한 후에, 충성 맹세를 한 후에 군대에 입영하지 않고 탈영하거나 일반 시민들의 무리 속에 숨어서 이교도처럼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으로, 임금으로 모신다는 충성 맹세를 해놓고서는 그 주인이 아닌 또 다른 주인을 섬겼던 것이죠. 하나님과 세상을 섬긴 것입니다. 초대교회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고 현대에도 신앙인들이 같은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두 주인을 섬기는 일, 그 세상 말로는 두 집살이를 하는 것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집, 내 한 가정 챙기기도 벅찹니다. 두 집 챙기는 일은 분명히 훨씬 한 집 챙기는 보다 배나 어려운 것이 당연합니다. 이렇게 당연한 일인데 우리가 그 어려운 것들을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른 하나를 선택해서 그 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더 현명하고 지혜로우며 상식적이고요, 훨씬 더 유익한 영적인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당시에 그리고 현대의 신앙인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사크라멘툼 충성서약을 하셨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거짓을 버리십시오. 분내하지 말고 더러운 말 절제하면서 덕을 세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서로에게 친절하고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사십시오. 이렇게 도전적인 권면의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옷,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주님께 충성하는 복되고 거룩한 오늘 하루, 그리고 복되고 거룩한 사순절 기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방인의 삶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그리스도의 삶으로 변화될 것을 종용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이제는 과거 이교도의 삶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우리의 삶을 적용해내며 실천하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충성하며 예수님만이 주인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서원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삶을, 그리고 이 사순절 기간을 살아내겠사오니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군대로서 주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서 함께하여 줄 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